이 사도행전 9장 오늘 본문의 이야기부터 사울의 이야기에서 베드로의 이야기로 전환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보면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그 목적을 위하여서 이 베드로를 탁탁탁탁탁 이렇게 몰고 가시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점점점 이방 지역으로 몰고 가시고, 또 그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그 이방 지역에서 놀란 기사와 이적을 일어나게 하시고, 결국에는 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 넘어서서 사마리아 넘어서서 온 땅까지 확장되어지는 이 마지막 베드로 안에 있던 이 마지막 이 장애물을 제거해 나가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 장애물이 무엇이었냐? 바로 베드로 안에 가지고 있었던 편견이었죠. 편견. 이 복음에 대한 편견이었습니다. 이제 사울의 사역이 유대, 갈릴리, 사마리아 지역에 막 활발하게 진행되어질 때에 이 사도행전의 이 저자 누가가 이제 시선을 바꿔서 이 베드로에게로 옮겨지게 되는데요. 베드로 역시 복음을 전하고 다니다가 이 룻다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룻다는 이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욥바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과 또 이 애굽에서 이 수리아로 가는 이 크로스 되어지는 이 지점에 이 룻다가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도 많이 있었지만 또 이방인들도 또 함께 모여 살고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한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8년 된 중풍병자 애니아를 만나게 되는데요. 사지가 마비되어 있던 그에게 베드로의 마음속에 긍휼한 마음이 생기게 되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의 메시지를 선포했을 때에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34절 말씀 보세요. 아주 간단하게 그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고쳐주십니다. 자리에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시오. 이러쿵저러쿵 여러 이유 또 미사여구를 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그대로 그 병자를 향하여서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쳐주기를 원하십니다. 일어나십시오라고 담대하게 선포했을 때에 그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 이적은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또 떠올리게 됩니다. 특별히 이 베드로는 막 죽은 사람도 살리고 또 한 번 메시지를 선포하면은 막 3,000명씩 회개하고 돌아오고, 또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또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어찌 보면 위대한 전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전도자 이 베드로가 마비 증세로 고통당하는 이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방 지역, 유대인과 이방이 혼재되어져 있는 그 지역에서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큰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에 걸맞는, 또 그의 명성에 맞는, 그의 능력에 맞는 큰 사역, 큰 집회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 또 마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는 마치 주님께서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그 누워있던 그 한 병자에게 예수님의 시선이 고정되어지고 그를 주목하시고 또 그를 치유케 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베드로 역시 연약한 그 한 사람에게 그 시선이 머물러 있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의 기적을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멋있고 위대하고 대단한 일, 그것보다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힘들고 연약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작은 이웃들에게 우리의 시선이 더 머물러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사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베드로가 이런 사역들을 한 결과 35절 말씀 보세요. 룻다와 사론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를 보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주목했던 그 한 사람, 그 주목했던 그 한 사람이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을 보고 온 마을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이렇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사역들이 사도를 통해서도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사역의 내용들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이 사역의 내용들은 지금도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권능, 그 힘, 그 지혜, 그 역사, 오늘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성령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힘과 능력을 이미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한 영혼에 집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그렇게 사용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그렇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또 36절 이하에 보면 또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36절 이하에 보면 욥바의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죠. 이 구제 사역에 힘쓰고 있었던 이 다비다가, 여제자 다비다가 죽게 된 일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욥바와 룻다는 멀지 않는 거리였기 때문에 베드로를 다급하게 부릅니다. 다급하게 부릅니다. 이 다비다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이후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말씀의 내용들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아마 이 바느질 솜씨가 굉장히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기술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또 옷을 만들고 아마 그런 일들을 또 헌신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정성껏 사람을 도왔습니다. 특별히 과부와 또 사회적 약자들을 잘 보살폈던 그런 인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황급히 달려가게 됩니다. 물론 가깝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황급하게 달려갔던 것을 보면 이 여제자 이 다비다의 이 삶의 영향력이 적지는 않았던 것처럼 이렇게 짐작케 되어집니다. 베드로가 도착했습니다. 그랬더니 생전에 이 다비다가 지어줬던 이 옷가지들을 입고 있는 그 과부들이 그 옷을 보여주면서 슬피 울고 있는 그 현장에 다다르게 됩니다. 너무나 속상하고 가슴 아팠던 베드로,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우리 40절, 41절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40절, 41절입니다. 시작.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였다. 그리고 시신 쪽으로 눈을 돌려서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여자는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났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아멘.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일어나시오. 저는 이 두 가지 사건만 봐도요, 아무리 나에게 큰 믿음을 주셨어도 죽은 자에게 살아나라 이 과연 말할 수 있었을까? 나에게도 똑같은 상황이 주어진다면 주저주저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믿음이 연약해 부족한 저의 모습들도 또 살펴보게 되는데요. 주신 말씀에, 주신 성령의 감동에 그대로 순종하며 다비다여 일어나라 라고 외쳤던 베드로, 그때에 그 여자가 눈을 뜨고 베드로를 보고 앉게 됩니다. 그리고 일으켜 세우고 또 바깥에서 울고 있던 슬퍼하던 과부들을 불러서 살아있음을 증거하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이렇게 성령의 역사들이 이 초대교회 안에 놀랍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기적도 일어나고 또 이 복음이 전해졌을 때 수많은 이들이 또 막 회심하고 돌아오게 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활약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곳에 우리의 시선이 더 많이 머물러 있기도 쉽습니다. 물론 이것 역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초대교회 역사 구석구석을 살펴보면 이름도 없이 또 빚도 없이 그저 묵묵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작은 능력, 자신의 기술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교회와 또 성도와 또 이웃들을 섬기며 헌신했던 오늘 이 다비다와 같은 일꾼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봉사해야 될까? 막 크고 위대하고 멋지고 화려하고 이런 것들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묵묵하게 나에게 주어진 힘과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은 그 작은 헌신에도 큰 기쁨으로 맞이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지는 그날 우리가 얼만큼 많이 했느냐가 아니라 얼만큼 성실하게 주의 일을 했느냐, 이것으로 우리를 주님께서 바라보실 것입니다. 우리가 행했던 아주 작은 섬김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그에 따른 또 보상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3절 말씀 보세요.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 집에서 묵었다. 욥바, 더 이제 이방인들이 더 많이 사는 곳이죠. 그리고 또 시몬, 근데 무두장이죠. 이 가죽을 손질하는 이 무두장이 집에서 그냥 여러 날 동안 머물렀다, 이렇게 짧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짧게 기록한 것은 치밀하게 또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욥바 하면 떠오르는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한 사건이 등장하죠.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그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거스르고 어디로 갑니까? 다시스로 가는 한 사람, 선지자 요나가 거쳐갔던 곳이 바로 이 욥바 아니겠습니까? 요나는 이방인들에게, 그것도 대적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것이다, 그래서 가라 했는데 요나는 싫었어요. 자신의 대적들이 멸망하게 그냥 내버려 둬야 되는데 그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것이 싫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킬까 봐 그것이 싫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가지 않았습니다. 다른 곳으로 도망갔습니다. 결국 큰 물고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그 곳 가운데 또 펼쳐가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성령님은 유대인들에게 집중되어졌던 이 베드로를 이방인과 또 유대인이 혼재했던 그 룻다로 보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하는 기적을 행하셨고, 그리고 더 먼 이방 지역으로 보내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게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체험하게 되면서 마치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듯해요. 베드로야, 너도 요나처럼 자꾸 도망가려느냐라고 말이죠. 어쩌면 베드로도 그 마음속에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오고 이방인들이 회복되어지는 것이 대한 불편한 마음들이 있었을지도 몰랐어요. 그러나 하나씩 하나씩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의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이 유다 지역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과 세계 가운데 퍼져야 할 복음임을 베드로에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고 깨닫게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 이방인 구분 지어졌던 베드로의 그 인생 가운데에 이방 선교를 위해 너의 편견을 깨어라, 너의 편견을 깨버려라, 이렇게 요청하시고 또 그렇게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욥바에서 율법의 기준에 부정하다고 여기어졌던 이 가죽쟁이, 이 무두장이 집에서 오랫동안 거했다고 하잖아요. 이미 그 생각이 깨어졌다는 것이죠. 성령의 요청에 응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방인에 대한 차별, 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이 편견들을 다 깨트려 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 안에서 차별과 또 편견으로 세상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혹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이 세상으로 보내시는 주님의 이 요청을 요나처럼 거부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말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 밖을 향해서도 또 교회 내부 안을 향해서도 여러 가지 편견으로 얼룩져서 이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모습들이 혹 우리 안에 있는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욥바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편견의 끝은 어디입니까? 그 편견으로 복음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그 편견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까? 세상을 향한 나의 편견은 무엇입니까? 또 복음을 향한 나의 편견은 무엇이고, 또 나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교만으로 굳어진 나의 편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욥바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내 안에 모든 편견이 깨어지게 될 때에 편견으로 가득했던 그 욥바에서 오늘 베드로와 같이, 베드로의 행적과 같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와 같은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